뇌전증 발작과 혼돈되기 쉬운 증상들.
이제 여러 가지 질병들이 뇌전증 발작하고 혼동하기 쉬운 질환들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실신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외래에도 환자분들께서 이게 실신이냐 아니면 어떤 뇌전증의 발작이냐 하는 거를 궁금해 갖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음,
또 실신이라는 것이 진짜 흔하게 발생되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이런 실신을 저희가 이제 뇌전증 발작하고 그 감별을 해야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정신성 비뇌전증 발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네요.
네. <laughs> 의학적 용어로는 가발작이라고도 하는데 가성발작이요.
네.
가짜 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수면장애로 해갖고 밤에 자다가 어떤 그 몽유병이라든지요.
음, 음.
그런 그 여러 가지 증상들을 저희가 이제 발작하고도 그 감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 뭐 실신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제일 대표적인 그 의식소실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뭐 조회수다 학생들 쓰러지고 군인들 행군하다 쓰러진 게 실신이지 않습니까?
네.
앉았다 핑 돌 때 쓰러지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이런 실신과 뇌전증을 이제 감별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그 의식소실 직전까지 기억나는 이상적인 증상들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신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것이 뭐 갑자기 어지러워진다든지 뭐 식은땀이 난다든지 눈앞이 흐려진다든지 아니면 눈앞이 깜깜해진다든지요. 부교감 신경이 활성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특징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 정신을 잃고 있는 동안에 이제 나타나는 증상은 또 발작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 전신성 발작일 때는 이제 몸에 힘을 주고요. 전신을 떨고 그러는 이제 증상이 나타나지만 실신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환자분이 이제 쓰러져 계실 적에 온몸에 힘이 빠진 상태로 축 늘어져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얼굴도 창백하고요. 물론 이제 실신하는 동안은 또 가-, 발작하고 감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발작에서는 저희가 이제 대발작을 하고 나서는 혀를 다친다든지요, 잇몸을 이제 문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생기는 입안에 상처가 잘 생기게 되는데요. 실신일 경우에는 입안에서 상처는 거의 생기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의식 소실 동안에 나타나는 증상이 되겠죠. 본인은 그걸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목격자가 자세하게 관찰하는 것이 이제 저희가 감별 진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정신성 비뇌전증 발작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가성 발작이라는 것인데요. 근데 이 정신성 비뇌전증 발작이라는 것은 참 그 저희도 진단하기 어려운 거가 그 뇌전증을 갖고 있는 환자들 중에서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정신성 비뇌전증 발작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것을 저희가 이제 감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뭐 이십사 시간 동안 뭐 비디오 뇌파를 찍어가면서 저희가 이제 증상이 나타났을 때 뇌파의 변화를 봄으로써 저희가 이제 확실하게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수면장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면장애에서 대표적인 것이 뭐 몽유병이라든지 수면 동안에 환자분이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몸을 이제 움찔움찔거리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뇌파뿐만 아니라 이런 수면 다원 검사라든지 그 다른 방법을 통해 갖고 저희가 진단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 그 다음으로 저희가 감별해야 되는 것이 이제 이상 운동과 행동이라고 해갖고요. 이것은 이제 환자분이 뭐 틱이라든지요, 반복적으로 생기는 그런 행동들도 뇌전증 발작하고 그 유사하기 때문에 이것도 저희가 잘 감별을 해야 되겠죠. 또한 기억장애라는 것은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일시적인 기억상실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수십 분에서 수시간 동안에 전혀 본인의 행동을 기억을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
네.
발작하고의 차이점은 보통 발작은 의식 소실이 있다 하더라도 수분에서 수십 분 이내에 그 의식이 다 회복이 돼갖고 모든 것을 다 기억하는데요. 이런 일시적인 기억상실증 환자분들은 수분에서 뭐 수시간 동안의 일들은 전혀 기억을 못하면서도 그동안에 또 뭐 전화 통화라든지요, 그런 것들은 다 또 정상적으로 하고요.
운전도 하죠.
어떤 분은 운전도 하셔갖고 정신을 잃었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자기도 모르던 낯선 곳에 차를 몰고 간 적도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내과적인 질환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혈당이라든지요, 대사성 질환에 의해서 이런 그 기억상실증이라든지 의식소실이 생길 수도 있고요. 당뇨성 그 혼수 때에도 발작하고 유사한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죠. 그다음에 이제 정신과적 질환으로서는 공황장애라든지요, 불안증 때문에도 이런 발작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음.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신경과적 질환으로서 뇌경색증이라든지 일시적인 뇌허혈증 또는 편두통 중에서도요, 편마비 편두통이라든지 이런 그 여러 가지 신경과적 질환도 증상으로는 이제 뇌전증 발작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감별이 필요한 질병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 요즘 참 진단이 어렵겠네요.
예, 진단이 어렵죠. 지금 말씀해 주신 너무 다양한 것이고, 그리고
네.
네.
이제 중요한 거는 환자분께서는 정신, 의식을 잃기 때문에 자기는 어떤 증상이었는지 의사한테 얘기해 주지 못하고, 옆에 보호자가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 보호자 없는 경우가 더 많죠. 전혀 증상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보호자가 있다 하더라도 당황해가지고 보호자들이 어쩔 줄 몰라가지고 환자 증상이 어떤지 자세히 보질 못하고 그저 정신 잃고 쓰러졌다는 얘기, 그거 외에는 보호자분도 당황해서 정확히 어떤 증상이 있었는지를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그 감별 진단을 하는데, 이게 순전히 단발성으로 발생한 거를 듣고서 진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부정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가능하다 그러면은 내가 의식 잃은 장소에 씨씨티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그 씨씨티비를 확보해서 의사한테 갖다 주면은 조그맣게 희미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 윤곽을 보면은 의사들이 훨씬 도움이, 듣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반드시 씨씨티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있다 그러면 갖고 오시도록 하세요.
뇌전증 전문의들은 뇌의 각각의 기능을 아주 세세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걸 전공을 하니까요. 그래서 발작의 양상을 보면 그걸 통해서 뇌의 어느 부위에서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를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낼 수 있고요. 뇌전증 전문의들하고 만나셔서 같이 상담하시면 조금의 오류를 줄일 수 있고 좀 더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증상만 갖고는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그러셨으니까 객관적인 검사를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음은 이제 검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전증은 결국 뇌에서 생기는 전기 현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뇌파는 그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머리에다가 여러 전극, 머리에 그 한 스무 개 정도의 전극을 머리에다 붙이고 거기에서 나오는 전기 현상을 그제 그대로 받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어디에 도움되냐 하면은 첫째, 진단에 도움이 되겠죠. 그 환자가 그 와서 쓰러져, 의식 잃고 쓰러져서 왔는데 이게 뇌전증이냐 실신이냐, 아, 그것을 감별하는 데 있어서 보는 것처럼 예파, 극파, 극서파, 다발극파, 다발극서파 이런 저러한 모습이 뇌파에서 잡히느냐 잡히지 않느냐, 아, 그걸 가지고서 뇌전증이다 아니다 우리가 이제 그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진단뿐만이 아니라 아, 나중에 이제 약을 중단할 때도 한 삼 년 정도 약을 쓰고서 그 환자의 경-, 삼 년 동안 경기가 없으면은 약을 줄이거나 중단안을 우리가 고려하게 되는데, 그때 그 뇌파 검사를 다시 한번 해서 뇌파가 저와 같은 것이 잔존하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약을 중단하기는 좀 힘들겠죠. 진단하고 경과 관찰하고 약을 중단할지 여부, 그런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뇌파 검사는 뇌전증 환자에서 아주 결정적인, 결정적으로 중요한 한 겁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뇌전증 환자라 하더라도 두 명 중에 한 명은 여러 번 뇌파를 찍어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는 경우에는 뇌파 가지고 진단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환자는 그 일 년 동안 다섯 번을 쓰러졌다 그러는데 뇌파는 두 번, 세 번 했는데도 뇌파가 아무 이상이 없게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뇌파는 양성 반응, 이상 소견이 발견이 됐을 때 가치가 있는 것이고, 뇌파 검사가 정상이다라는 얘기는 뇌전증일 수도 있고 뇌전증이 아닐 수도 있다. 뇌전, 뇌파가 양성이면은 확실하게 진단에 도움이 되지만, 뇌파가 정상이라 그러면은 뇌전증 환자에서도 두 명 중에 한 명은 뇌파가 정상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뇌파가 정, 이상, 이상이 없는데 왜 뇌전증이냐? 아, 이렇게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그 뇌파는 이게 머리에서 전기가 겉에서 그 전, 그 전극으로 부착을 해가지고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 그 뇌파를 겉에서 받아내기 좋은 이상 소견만 나오기 때문에 뇌파가 정상이라고 해서 뇌전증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못하고, 뇌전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병력 청취란 말이에요. 환자가 어떤 증상이 있었고 어떻게 그 증상을 느끼고 그 겉으로 보였는지. 그래서 병력 청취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뇌전증의 타입 중에서도 뇌파에 잘 나오는 타입이 있고 어떤 경우는 정말 여러 번 찍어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첫 번째 뇌파를 찍었을 때 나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가 이내라고 하니까요. 실제로 우리가 심전도를 병원에 가면 많이 찍지만 거기서 이상이 안 나올 확률하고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잠깐 찍다 보니까 이 증상이 없이 찍을 수도 있고 그걸 반복적으로 여러 번 찍으면 확률이 좀 높아지는 것 같-, 같습니다. 근데 이게 뇌파도 그냥 막 찍으면 되는 것보다는 이제 자극을 좀 줘야 되는 거죠. 잠을 좀 적게 자거나 빛 자극을 주거나 이런 자극들을 저희가 하는데요.
그렇죠. 음. 그래요. 그런데 그 잠을 적게 자는 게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뇌파에서 이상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 수면 뇌파를 찍어야지 이상파가 잘 관찰이 되기 때문에 검사실에서 잠을 자려고 그러면은 환자가 밤에 잠을 좀 적게 자고 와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렇죠.
문제는 그렇게 하게 되면 거-, 경기를 하는 경우가, 경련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경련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약을 그렇게 많이 쓰고 하는데 뇌파를 찍기 위해서 잠을 부족하게 자고 오다가 경기할 수도 있고 와서 경기할 수도 있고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초기에는 어, 수면을 조금 적게 자, 자고 오라고 얘기는 했지만 요즘에는 가능하면 그런 얘기를 우리가 안 하고 푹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만 졸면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길게 찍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일, 보통 뇌파는 길어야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어?
네. 삼십 분. 네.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길어야. 아, 보통 뇌파는 이제 그렇게 찍는데, 예를 들어서 환자가 이제 군대를 가기 위해서 병무, 병무 진단서를 요, 요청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 엠알아이가 정상이고, 아, 분명히 뇌전증은 맞는데 이런 경우에는 뇌파를 아, 길게 찍는단 말이죠.
음,
그래서 한 이박 삼 일 정도 찍어서 뇌파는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 나오면은 그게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음.
나오면은, 나오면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길게 찍는 경우가 아, 요즘은 그 특별한 경우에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김원주 교수님, 뇌파는 그럼 얼마나 자주 찍나요?
그 저희가 이제 뇌파는 처음에 진단을 할 때는 당연하게 필수적으로 찍어야 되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추적 관찰을 할 적에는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 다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환자분이 물론 당연하게 저희가 그 항뇌전증제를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도 잘 조절이 안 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단시간에 찍을 수도 있지만요.
음. 네.
만약에 잘 조절되는 분들일 경우에는 뭐 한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 찍어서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어떤 그 자료를 다 모으는 거죠.
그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저희가 이제 뇌파를 처음에 찍을 적에 양성이 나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지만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찍을 경우에는 그 양성으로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거든요.
높아지겠죠.
반복적으로 저희가 찍어가면서 혹시 이제 나중에라도 이런 그 경기파가 나오는지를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경련이 한 번도 없을 적에도 저희가 이제 뇌파를 찍어갖고 뇌파에서도 계속해서 정상파가 나오는지, 증상은 없어도 뇌파에서는 계속해서 이상한 파가 나오는지를 저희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기적으로 저희가 이제 뇌파는 계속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뇌파가 가장 기본적인 진단의 방법이라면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진단 검사들이 있겠죠.
네.
예.
뇌전증을 진단하는데 제일 중요한 검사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병력 청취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국소 경련이 있으시면서 의식 소실이 없는 분들은 그 나타나는 증상을 본인이 다 기억을 하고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환자분한테서만 얘기를 들으면 되지만요. 대부분의 그 발작인 경우에는 이제 의식 소실이 언제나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의식 소실이 일어나는 동안은 전혀 뭐 본인은 기억을 못 하고 있기 때문에 목격하신 분들의 그 목격담도 제일 중요하거든요. 꼭 그 외래로 처음에 뇌전증 진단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꼭 그 목격하신 분도 같이 좀 오시기를 이제 부탁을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보호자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갖고 동영상을 이제 찍어 갖고 오시는 분들 종종 있으시거든요.
음, 음, 네.
저희가 이제 그 동영상을 보-, 보면은 특징적인 증상들을 저희가 보면은 이게 뇌전증이다 아니면 다른 병인 거가 의심된다 그런 걸 저희가 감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찍어 놓으시는 것도 저희가 진단 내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신체 검사는 저희가 이제 이런 신경학적 검사라든지 신체 검사를 통해 갖고요, 뇌전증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병들이 있으신지를 저희가 이제 진찰을 하는 거가 되시죠. 그러니까 국소적인 이런 그 신경학적 결손이 있으신지 저희, 저희가 그거를 이제 진찰을 하는 거고요. 이 검사실 검사는 그냥 약간 보조적인 진단 방법이 되겠습니다.
검사실 검사, 피검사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가 급성으로 이제 발작이 일어난 직후에 좀 상승하는 그 혈액 검사 종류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보통 이제 저희가 응급실에서 많이 그걸 시행을 하고 있죠. 이 수치의 그 상승 여부를 봐서 저희가 이제 뇌전증을 진단 내리는데 이제 보조적인 도움을 저희가 받고 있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뇌파는 이제 뇌의 기능을 보는 유일한 검사지만요. 어떻게 보면 뇌의 구조를 보는 검사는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엠알아이 되겠죠.
네.
자기공명 영상이라고 했고요. 그 예전에는 저희가 씨티도 많이 사용을 했었지만은 이 자기공명 영상이 그 뇌의 구조를 보는 데는 워낙 정밀하고 그 자세하게 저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뇌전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그 뇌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 때문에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그 반드시 이제 뇌파와 함께 엠알아이도 저희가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나와 있는 뭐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술이라든지 단일 광자 방출 단층 촬영술 같은 것은 기능을 보는 검사로서요. 이것은 이제 엠알아이처럼 그 뇌전증을 진단 내리는데 아주 필수적인 검사는 아니고요. 뇌전증이 있을 적에요, 뇌 어느 부분에 기능적인 변화가 있는지 그걸 이제 간접적으로 보는 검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나타나는 뭐 스펙트나 페트 같은 것은 엠알아이 상에서 음성으로 나온다든지 엠알아이 상에서 양성적인 것이 나와도 거기에 어떤 그 혈류라든지요, 아니면 뭐 포도당의 그 소모 같은 그런 그 기능적인 이상이 같이 동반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저희가 시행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음.
맨 마지막 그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 전자기도라고 해갖고요. 그러니까 자기장을 통해 갖고 이제 뇌파를 검사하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아직까지 저희 나라에서는 이 엠이지를 시행할 수 있는 기관은 아직은 없어 갖고요.
예, 엠알아이는 일반 엠알아이, 우리가 뭐 보통 병원에서 찍는 엠알아이하고 뇌전증일 때 찍는 엠알아이가 조금 다른 거죠?
네. 이런 그 뇌 구조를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기본적인 엠알아이와는 다른 여러 가지 이제 뇌 엠알아이 방법을 바꿔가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검사를 동원하는 이유가 뇌전증이 그만큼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고, 또 검사, 어느 하나의 검사에 의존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거죠.
보통 이제 스펙트라든지 페트, 엠이지 같은 경우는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잘 안 하죠.
음, 예, 예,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약에 듣지 않는 난치성 뇌전증 같은 경우에는 수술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뇌전증 수술을 하려고 그러면은 정확히 뇌의 어느 부위에서 뇌전증이 발생하는지 그걸 국소화시켜야 되니까 뇌전증 초점을 국소화시키는 방법으로 스펙트, 페트, 엠이지를 사용을 하지, 처음부터 뇌전증이냐 아니냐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아, 일반적으로는 잘 안 하, 안 하죠.
음, 음, 예, 예, 음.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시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뇌전증은 그 누구나 어느 때나 아무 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이기 네.
예,
때문에 뇌전증 환자에 대한 그 사회적 낙인이라든지 차별, 편견 이런 것들은 그 뇌전증을 자세히 알게 되면은 그 가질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음, 예, 네,
네, 그리고 뇌전증은 이제 진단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치료를 잘 받으시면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음,
뭐 이상암 선생님 좀 말씀하셨지만 이게 낙인을 찍힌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거를 저희가 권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에 또 계속 이어지는, 매달 이어지는 여러 뇌전증에 대한 올바른 정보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